단호박은 반으로 잘라 숟가락으로 씨를 빼주세요. 껍질을 벗겨주세요. 감자필러를 이용하면 더 쉽게 껍질을 벗겨줄 수 있어요. 사용하고 남은 단호박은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 자른 단호박은 비닐팩에 넣어 냉동 보관하면 됩니다. 찜기에 자른 단호박을 넣고 쪄주세요. 대추는 씨를 빼고 곱게 다져주세요. 잣은 키친타올을 깔아 덮은 후 칼로 곱게 다져주세요. 대추와 잣은 섞어주세요. 양갱을 굳힐 틀에 대추와 잣을 넣어주세요. 젓가락을 이용해서 고루 펼쳐주세요. 냄비에 황설탕과 한천가루를 섞어주세요. 물을 넣고 거품기로 충분히 섞어주세요. 물엿을 넣고 섞어주세요. 끓여주세요.
끓기 시작하면 걸쭉해지니 약불로 낮춘 후 섞으면서 끓여주세요. 걸쭉해지면 불을 꺼주세요. 단호박은 이십 분 쪄주세요. 익었는지는 젓가락으로 찔러 확인하면 됩니다. 익은 단호박은 볼에 옮기면서 으깨어 주세요. 끓여놓은 한천 설탕액에 단호박을 넣어주세요. 거품기로 섞어주세요. 체에 내려주세요. 미리 준비해두었던 틀에 부어주세요. 탁탁 쳐서 공기를 빼주세요. 그리고 냉장고에 한 시간 정도 굳혀주세요. 잘 굳은 단호박 양갱의 테두리에 칼을 넣어서 단호박 양갱을 떼어내주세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접시에 담아 완성입니다. 반짝반짝 빛나고 탱글한 단호박 양갱 너무 맛있겠지요?
그럼 맛을 볼까요? 잘 먹겠습니다. 입안에서 촉촉하고 부드럽게 풍기는 단호박의 맛. 달지 않아서 더 좋은 단호박 양갱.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좋은 건강간식 단호박 양갱. 꼭 도전해보세요. 계속 계속 손이 가네요. 저는 간식처럼 먹으려고 이렇게 랩으로 싸두었어요. 재미있는 영상으로 또 만나요.